자, 지금부터 생각해보자. 지도, 방독면, 촌, 의료킷 이렇게 네 개는 분명히 챙겨갈게. 마지막 판 할게요. 막판 할게. 한 번만 더 해볼게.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리틀보이로 쉬움으로 해서 막판 하겠습니다. 일단 라디오, 라디오 챙겨야 되고, 일단 이 위치를 처음에 볼 수 있거든. 어, 보자. 팀이 여기 있고, 라디오, 라디오 위치를 봅시다. 라디오. 어, 라디오 여기 있고, 어, 책이고, 책은 필요 없고, 지도 여기 있고, 엄마 여기 있고. 오케이, 필요한 거는 다 저쪽에 있다. 어, 시작이야, 시작이야. 챙겨, 챙겨. 라디오. 지도, 지도 챙깁시다. 지도. 가면서 지도 챙기고, 엄마 챙기고, 엄마. 식량 두 개. 여기 지도, 지도는 그냥 챙겨 있으니까, 가까운 데 있으니까. 뭐야, 뭐 먹은 거야? 어, 팀이 챙겨, 팀이. 팀이! 그 다음 뭐였죠? 의료킷? 의료킷. 의료킷. 이건가? 아, 이거 챙겼잖아. 아니야. 아, 의료킷, 의료킷. 의료킷 어딨죠? 의료킷 어딨죠? 의료킷 어딨죠? 안 보여요. 저건가? 저기, 저건가 보다. 아, 너무 멀어. 안 돼. 오디오. 아, 의료킷 없어 또. 아, 이거 방독면도 안 보이는데. 아, 잠깐만. 이거 다시 하면 안 돼요? 다시 합시다. 이거 안 돼요. 막판인데 안 돼요, 이거. 방독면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아, 나 왜 안 보이지? 이 게임 제목 이름이 뭐냐고요? 육십 초라고 합니다. 육십 에스까지만. 아, 이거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아이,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모바일 게임은 없냐고? 저 모르겠어요. 저도 오늘 이게 있다는 걸 처음 알아서. 다시 할게요. 아니, 이게 처음에 안 보여요. 봐놔야 되는구나, 처음에. 그래서 시간을 주는 건데. 아, 어렵네, 게임. 보자. 제대로 보고 가. 여기 의료. 여기에 팀이 의료킷 있고, 방독면, 방독면 찾고 가자. 방독면을 저기 있다. 방독면 저기 있고, 라디오, 라디오 지도 여기 있고, 라디오. 라디오 안 보이는데? 아니, 방독면 챙기라고. 아니, 뭘 먹을 거 챙기고 있어. 방독면.
아, 일단 놔, 일단 놔. 지도. 그 다음에 의료, 의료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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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 챙겨야지, 팀이. 팀이, 팀이, 팀이 어디니? 팀이. 팀이. 여기가 아니니? 야, 팀이 어딨어? 총 챙기자, 총. 마지막 총. 마지막 총으로. 딱 마지막 이렇게 총으로. 물하고, 물 챙겨야 되죠. 아까 식량 없어서 죽을 뻔했거든? 이렇게 챙겨서 가면 딱 맞겠네요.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나이스. 욕심 부려? 안 돼, 욕심 안 돼요. 아, 욕심 부리지 맙시다. 가방 챙겨야 됩니까? 아, 의료키트는 거의 화장실에 있어요? 가방 있는 게 좋다고? 가방 먹었는데 아까? 아닌가? 아, 다 있다. 야, 있는 거 다 있어요. 보자. 책, 책 있고. 라디오, 지도, 총. 탄약이 없다. 아, 탄약. 야, 총을 챙길 거면 탄약을 챙겨야지. 도끼도 없어요? 도끼랑 손전등 없어? 이거 플레이 해볼까요? 이 정도면은 꽤 잘한 거 아니야? 나 이번에 잘했는데? 설마 필요한 거 아까 말해준 것 중에는 거의 다 챙겨왔어요. 총, 지도, 라디오, 방독면, 의료킷 다 가져왔어. 잘 챙겨왔어. 이 정도면 무난하죠? 오케이, 가자, 가봅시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됩니다. 도끼랑 손전등 없으면 안 돼요? 안 돼? 다시 해? 다시 합니까? 아, 여기 안에 있었대요? 라디오가? 그냥 할까요? 이 정도면 괜찮지. 라디오를 까먹긴 했어, 내가. 방독면을 너무 신경 써가지고. 일단 애들 뭐가 있나 보고, 먹어, 배고픈 애들 있으면 먹을 거 주고. 손전등은 이벤트. 처음에 이게 방, 이게 있으니까 한번 갔다 올까요? 탐험 준비해서 이 방독면이 방사능에 심하게 오염돼도 갔다 올 수 있을 거 아니야. 파리를 잡아달라고? 파리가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어떻게 잡아?
가지 말라고? 왜? 방독면 있잖아요. 새로운 게임이라고? 아, 저도 새로워요. 아, 이런 게임은 처음 해보는 것 같아. 정말 극한의 상황에서 살아남는 약간 클릭해서 잡으면 된다고? 오케이, 알았어. 나가지 말까요? 나갈까요? 좀 약간 내가 볼 때는 방독면을 사용하면은 일단 질병은 안 걸릴 거 아니야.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 풀 무장하면 되잖아요. 우리는 무언가가 대피소의 구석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쥐라고? 쥐가 <laughs> 뭐라고? 쥐가 죽거나 우리가 죽거나? 총 들어. 풀무장하자고? 오케이, 풀무장 해보자. 목마름. 애들 다 목마르네. 아빠한테 가방하고 방독면 총, 방독면 총, 의료킷? 아니야, 의료킷 지금 갔다 와서 질병 걸리면 하고 지도까지야, 지도. 딱 지도가 적당한 것 같아. 가자. 지도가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이렇게 보고서 좋은 곳이 있으면 찍어오면 되잖아. 아, 아, 근데 왜 이렇게 텅 빈 것 같냐, 집이. 지도 하나 없다고 이렇게 횡한가? 메리 제인이 계속 기절한대요. 아, 마실 걸 안 주면 기절하나봐. 물 먹입시다. 이거 안 되겠다. 아빠 물 먹이고 내보낼 걸. 아, 물 안 내보, 안 먹였는데. 큰 거 세 개 없어졌어. 그니까. 이거 아빠 만약에 밖에서 죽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죽으면 이거 게임 끝난다, 진짜. 어? 토마토 스프를 사용하지 않은 첫 번째 식사에 대한 계획을 뭐라고? 물 많으니까 물 줘. 아까 있었던 이벤트죠? 물 주니까 막 말을 못하고 막 그런데 어! 이걸 줘서 가면 울면서 막 그런데. 잘 봐. 봐봐. 눈물이 흐르고 막. 좋은 일 한번 해야지.
아까도 이 이벤트가 나왔어요. 전판에도. 배고픈 애 있니? 배고픈 애? 야, 세 명 다 괜찮아. 아까 전판이랑 많이 다르구나, 얘들아. 야, 이거 물 두 개 뺏깁니다, 이거. 이거 하죠? 물 두 개 뺏깁니다. 안 해, 안 해. 야, 이거 반복인데 약간? 게임 쉬울 것 같은데 외우면? 도박은 끔찍한 버릇이야. 맞아요. 끔찍한 버릇이니까 하지 마세요. 아, 그냥 쫓아내는 게 끝이니까 이거는 그냥 계속 쫓아내면 되겠구만. 자, 봅시다. 야, 애들 다 깨끗해. 얘들 왜 이래? 오늘따라 좀, 어, 잘하는데? 아, 이거, 이거 들어. 외우면 쉬워진다고. 아, 이게 원래 똑같은 게 이렇게 자주 나와요. 애들 다 이제 스택이 점점 쌓여가고 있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뭐 애들은 아무것도 안 먹여도 될 거 아니야. 음, 라디오. 아, 그래서 처음 육십 초에 뭘 파밍해오냐 이런 게 중요한 거구나. 뭘 이렇게, 그래서 피지컬 싸움이라고 한 거고. 어, 정말 멋진 소식이래요. 행락진이 대부분 사라졌대. 아빠 방독면 가져갔는데. 이런 것도 있구나. 아빠가 나갔는데 방독면이 쓸모가 없어졌네. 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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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픔. 다 먹여, 오늘 회식해. 이 좁디 좁은 대피소에 가만히 앉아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벗어날 생각을 할 수도 있다. 빨갱이 놈들. 탈출을 하는 것은 말이야. 질병은 남았다고 한다고? <laughs> 아니야. 뭔 소리야 이거. 어, 밥 먹였는데 왜 배고파? 안 먹, 먹지 마. 어? 고양이 그림이다. 쥐를 보고 있죠? 여기 해골 표시가 있는데 조금 이상한데? 오케이. 괜찮을 거야. 먹지 마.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기에 최고의 시간과 장소가 아니겠지만 우리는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하는 걸 멈출 수 없다. 파리 잡으라고. 아, 맞다. 잡고 넘깁니다. 잡고 넘겨요.
파리를 안 잡아서 아까 애들이 미친 거예요? 아빠가 가출했다고요? 야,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봐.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 그거 가지고 딴 데 가봐. 얼마나 환영받겠어. 야, 너무 많이 쥐어준 거 아니야? 아빠한테 너무 많이 쥐어준 거 같은데, 손에? 어, 왔다, 왔다. 아, 놀래라. 아, 뭐야. 어, 괜찮네. 총만 빠개졌어요, 총만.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뭐, 아, 일단 봅시다. 뭘 가져왔는지 일단 보고. 우리는 근처에 이름도 적당한 세상의 끝 술집으로 운을 시험, 시험, 시험하기 위해 갔다. 물, 토마토 스프, 아, 챙겨왔네. 하나랑 물 두 개. 파리, 아, 파리. 잡을게요, 파리. 야, 근데 희소식이 있어요. 아빠가 질병에 안 걸렸습니다. 방독면 좋네. 방독면 좋아요. 아빠 배고픔이니까 먹을 거 주고. 전화? 어, 전화. 전화 누가 받아? 엄마가 받아. 아이고, 엄마 잠깐만. 나가면은 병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네요. 아유, 잘못 내보낸 줄 알았네. 파리, 파리부터 잡읍시다, 파리. 아빠 녹초인데 아직도 밥이 배고프니까 밥을 더 주자. 이것도 아까 있었던 이벤트였죠? 똑같은 이벤트가 또 뜨네요. 아빠 밥 주고 넘깁시다. 이거 내보냅시다. 왜냐면 지금 나쁘지가 않은 게 행락진이 일단 사라졌어요. 행락진이 사라졌는데 황무지는 메리제인은 상대가 되지 못한다. 메리제인 가자. 우리는 계속해서 폭탄이 떨어지기 전에 사소한 기억들을 떠올렸다. 어, 머리 위로 떨어지지 않았으니까. 파리가 안 나온다? 파리가 안 나와요, 파리가. 아빠 계속 배고프다. 큰일 났다.
어, 여기 파리가 있다. 오케이. 파리를 잡아야 돼요, 무조건. 파리가 나온다는 거거든, 저게? 템 뺏길 빌이 나온다고? 물 주고. 이렇게였나? 아빠도, 아빠도 먹여야 돼요. 아빠는 파리 어딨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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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탈수, 탈수. 돌로리스만 괜찮네. 어, 쟤 왜 이렇게 천재야? 어, 천재랜다. 왜 이렇게 건강해? 신기한 놈이네. 메리제인 상대가 되지 못하니까 방독면 쓰고 나갑시다. 파리! 잡았어요. 와, 역시 파리는 잡아야지. 이 손이 보시면 굉장히 커요, 생각보다. 근데 이 손가락으로 잡는다니까? 이상한 손이야. 보급품 봅시다 한번. 목마름, 녹초. 아, 그냥 넘겨도 되겠다. 오케이. 지도가 없으면 길을 잃는다고요? 사실입니까 저거? 이게 그 물 네 개 주는 이벤트인데 물 네 개 주는 거죠? 물이 그렇게 부족하진 않아요. 아까 그니까 티미가 미쳐가지고 물 네 개를 가져온 건지 파리가 또 있다는 건지. 어, 어떻게 하지? 아니야. 설마. 아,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에이, 이게 왜냐면 지금 있는 것도 많은데 이분들 안 잡으면 다른 사람한테 뺏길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뺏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어차피 다른 사람한테 파리를 또 잡아야 되겠네? 파리 어딨어? 어차피 다른 사람한테 뺏길 거면 나한테 뺏기는 게 좋잖아요. 많으면 좋다고? 근데 아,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게 실제 상황이라고 하면, 이게 실제 상황이 아니니까 합시다. 오케이. 아, 이게 실제 상황이면 이러지 않지. 어? 서로 돕고 살아야 되는 게 맞는데. 뭐죠? 어, 물이 늘어났나? 안 늘어났는데 뭐지? 아, 아, 식량을 가져왔어요. 이게 왜냐면 그 있잖아요. 그 기분이 매우 꿀꿀하다. 나도 그래. 음, 나도 그래. 탈수 엄마만 주고 저분들이 우리를 힘들, 힘들어하니까 우리한테 준 거야. 노부부니까 그렇게 어, 많이 안 먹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야. 아니면 일로 와서 사세요. 저희랑 같이 사시죠. 어, 저희랑 같이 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예전에 그 게임 아십니까? 여러분, This of My Mine? 뭐 of the Mine? This of the Mine인가? 맞나요? 그 게임 아시나? 그거 하면은 그렇게 내가 멘탈이 깨진 적이 좀 있었어요. 그 게임도 약간 사람 이렇게 전쟁 후에 참혹한 상황인데 이거랑 약간 비슷해. 재밌는데 그것도. 아니, This of the Mine이라고 있을 거예요. 그것도 약간 생존 게임이야. 생존 게임인데 더 암울해요, 게임이. 어, 해진 부분을 때우는 게 좋을 것 같아. 업데이트도 해야 된대. 가자. 어, This of Mine 맞아요, 맞아. 저거예요. 저 게임도 약간 이제 참혹한 상황인데 뭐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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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병 안 걸렸어. 이게 방독면 진짜 좋다. 진짜 좋아요, 방독면. 병이 안 걸려, 병이. 통조림 하나 가져왔네요. 계산대와 차량 몇 대뿐 잔해가 있는데, 아, 육십 초 안에 차량에 기름을 넣고 빠르게 도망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했다고? 야, 핵폭발이 그렇게 무슨 차량으로 도망칠 시간이 되겠냐? 말도 안 되지. 물도 하나 가져왔고, 차량 중 지도도로, 어? 타임머신 여기에 숨겨있음. 크고 붉은 X마크가 위치에 그려져 있었다. 어디에? 야, 그 지도에 어딨어? 빨간 그 머리 뒤인가? 야, 잠깐만. 이거 메리제인이 정말 잘했거든요? 파리, 파리, 파리! X 표시가, 아, 요쯤에 있었다고 합시다. 저기로 가는 거야. 내일 게임 뭐 준비해드릴 거 있냐고요? 내일은, 어, 쉴 거예요. <laughs> 내일은 쉬고 다음날에 올게요. 좀 자야 될 것 같아.
탈수 배고픔, 배고픔 탈수. 야, 오늘 파티다 파티. 다 먹어, 다 먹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낭비는 좋지 않지. 낭비는 좋지 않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 먹고 배고픔 있을, 있는 애들 다 줍시다. 다키스트 던전 있어요 게임. 다키도 빨리 해야 되는데. 아, 저 진행하다가 그 게임을 아시는 분이 좀 와야지 게임을 할 것 같아서. 아니, 그 게임이 혼자 하려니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안 했거든. 영어 해석도 안 되고. 아닌가? 영어가 아닌가? 그냥 게임이 약간 좀 암울한 분위기에서 하는 거라서. 일단 배고픔. 우리 메리제인이 제일 열심히 일했지? 오케이. 탈수. 먹어. 배고픔. 이렇게 갑시다. 최대한 아껴서. 우리 지도를 자세히 살펴보니 누가 우리 지역에 알 수 없는 기호들을 그려넣었다는 것을 발견했다. 수색할 사람을 보낼 가치가 있을지 모른다. 엄마가 가, 엄마가. 다음에 하게 되면요. 그 게임으로 할까? 그냥 앞으로. 뭐야, 얘 왜 이렇게 지쳤어? 뭐야, 왜 그래? 우리는 지도의 작성자가 남긴 표식으로 숨긴 물건이 무엇이든 찾기 어렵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곧 조각이 한데 모였다. 약 한 시간 정도 지역 공원을 파헤친 후에 우리가 찾은 물건은 손전등이요? 점점 물건이 다 생기고 있어요. 없는 게 없어. 도끼 빼고 다 있는데, 도끼하고 총 빼고는? 한패하고 알아오신다고요? 아유, 까마귀님 너무 고생하시는데 괜찮으세요? 근데 애들이 녹초가 된 게 약간 문제인데, 아니야, 녹초는 치료할 수 있습니다. 티미 빼고는 먹을 걸 다 줄게요. 녹초인 애들은 나가지 맙시다. 왜냐면 먹을 게 꽤 많으니까 집에서 버티면서 있읍시다. 괜찮죠? 이렇게 해도 꼭 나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쵸? 쉬어도 되죠? 애들 녹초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지? 만약에 내가 안 나갔다고 해가지고 뭐 큰 이벤트가 생겼는데 밖에 안 나가서 탈출을 못했다 뭐 이런 게 안 나오지? 이런 거는. 지금 밖에 안 나가서 그때 밖에 안 나가서 니, 넌 그때 나갔어야 된다 뭐 이런 거 없죠? 넌 지금 네 판단인 그건 실수하는 거다 뭐 이런 거 안 뜨죠?
벽에 피 묻었다고? 어디? 아, 여기. 누가 있냐 이거? 이상하다. 아직 미친 애 없는데? 아, 파리 잡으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맨홀. 이게 손전등 가져가면은 강아지 발견하는 거였죠? 이거. 아, 원래 있었어요. 난 왜 못 봤지? 내 시야가 좀 좁나봐. 이게 강아지 발견하는 거였어. 강아지. 아, 왜 반짝반짝. 야, 이 게임 은근히 바빠. 왜냐면 <laughs> 아이, 파리도 잡아야 되고. 어? 어, 뭐야. 물 두 개. 야, 이거 파리 잡는 거 너무 힘들다. 파리 포기하면 안 됩니까? 파리 왜 잡아야 되는데? 애들 미친댔지? 잡, 안 잡으면. 아, 녹초인 애들만 다 채워줄게요. 계속. 배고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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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 아, 돌로리스는 배고픔이구나. 오케이, 갑시다. 우리는 물자가 정말 필요하다. 아니야, 물자 많아. 아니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뭐야, 정부로부터 다른 메시지를 받을 수 있었다. 어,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이라고? 가자. 이거 이벤트 다 해보자. 아빠가 돌아왔어. 제정신이야. 역시 먹을 걸 잘 주니까 나은 거 아닐까? 아닌가? 그건 아닌가? 목마름, 어, 목마름. 엄마만, 밥- 엄마만, 잠깐만. 엄마만 밥 주고. 오, 병 속에 메시지를 남겼대요. 아, 탈출 엔딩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탈출해볼게요. 야, 나중에 이거 게임 켜낭 같은 거 하시는 분 있나? 이런 걸로? 깨는 걸로? 아, 깨는 거 쉽나? 솔직히? 아, 근데 난 켜낭은 안 할 거야. 켜낭하면 피곤해. 아빠 내보낼까? 아니, 아빠 안 내보내도 됩니다. 이거 나 안 나가도 되잖아, 꼭. 그냥 이 안에 있으면은 탈출하는 거 아닙니까?
이 꼭 나가야 되나? 있을 거 다 있는데 총이 없네. 아, 총 구하러 갈까? 아, 총도 구해오나요? 넘겨, 넘겨. 안 해도 돼. 야, 왜 싸워요? 왜, 왜? 야, 왜 싸워, 친구들아. 부상당한 건 아니지? 어, 탈수, 탈수. 아이, 왜 싸우고 그러니, 얘들아. 아빠랑 태, 태미한테 밥, 물만 주면 되죠? 오케이, 갑시다. 오늘은 아침 먹는 동안 지도가 벽에서 떨어져 나오기 시작했다. 고정하고 있던 못을 확인해봤는데 단단하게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 뭐라고? 지도 뒤쪽에서 금고 같은 것을 발견했다고? 왜 해골 표시가 있는데? 처음 나오는 거거든? 이 이벤트는? 뭐 해볼까? 열어봐. 열지 말까요? 열까요? 내 판단에 맡기겠어. 난 열겠어. 과연?